2010년에 제가 몽골로 선교를 간 적이 있습니다. 약 2주간의 몽골에서 이 전도 캠프를 열어서 믿지 아니하는 영혼들 초대하고 또 지역교회 연합해서 하는 어떤 이런 큰 집회를 열은 적이 있습니다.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설교를 전할 자로 쓰시고 또 2주간 열심히 복음을 전했는데 정말 귀중한 은혜가 있었습니다. 길 가다가 가정교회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가정에 그냥 이게 교회는 아니지만 좀 큰 가정에 모여서 밥을 해먹고 하니까 밥 냄새가 이렇게 동네를 타고 한국 밥들이 좀 진하지 않습니까? 냄새가 막 흘러가니까 그 청년들이 막 이렇게 와요. 와가지고 밥 좀 주세요. 그러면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하고 같이 예배드리고 그런 놀라운 일이 있었는데 이 아이들의 은혜에 대한 반응이 굉장히 빨랐습니다. 뭔 얘기만 하면 제가 잘 얘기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 큰 은혜를 주시기로 작정하신 것 같아요. 그날은 많은 결시들이 있고 참 큰 은혜 가운데 제가 한국에 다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에 돌아올 일정을 준비하고 있는데 제 친척 중 하나가 이제 저랑 동갑이에요. 자기의 여자친구를 꼭 소개시켜주고 싶다고 좋은 강남에 있는 좋은 레스토랑으로 나오라고 해서 제가 나갔습니다. 나가서 도대체 어떤 자매이길래 그렇게 참 소개를 시켜주고 싶을까 제가 봤어요. 중국계 한국인입니다. 예. 그리고 할아버지가 중국에서 국회의원 출신이에요. 집안이 굉장히 잘 삽니다. 그 친척도 중국에서 유학을 좀 베이징 대학에서 했었는데 헬기로 여자분은 출퇴근을 해요. 차 타고 다니니? 나는 헬기 타고 왔는데 <laughs> 뭐 이러시는 분이에요. 할아버지 헬기 전화다 헬기 띄워 그러면 헬기 띄워서 가서 이렇게 데려오고, 또 실제로 제가 그 자매를 보니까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물론 제 아내보다 못하지만 <laughs> 굉장히 아름다워. 정말 좋은 것은 다 갖고 있고 못 갖출 것이 없는 그런 자매였습니다. 대화를 막 하고 있었습니다. 저희가 뭐 앞으로 우리가 결혼을 언제 할 것이고 뭐 큰 꿈이 있고 뭐 비전이 있고 우리 앞날은 밝다 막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저는 아무래도 예수님 믿으니까 답답한 거예요. 그래서 영적인 대화를 계속 제가 이끌었습니다. 근데 아무개야 친척아, 너 예수님 잘 믿고 있니? 주일 예배는 잘 나가고 분위기가 싸해져요. 그때 그 자매님이 저한테 한 말씀을 탁 던집니다. 당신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신학 공부를 하는 사람으로서 왜 예수 그리스도가 영생을 유일하게 줄 수 있다고 믿습니까? 저는 그 질문을 받고 눈이 번쩍 떠서 사실은 그날 굉장히 피곤했습니다. 여기랑 몽골이 전혀 시차가 반대인데 2주간 캠프 인도하다가 바로 한국 갔으니까 얼마나 피곤했겠어요. 정신 바짝 차리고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얼마나 저를 사랑하시고 이 자매를 사랑하시기에 지금 이 가장 중요한 문제 아닙니까? 이 영생 문제 꺼내기까지 얼마나 많은 이 그물을 쳐야 하나 이렇게 딱 깨물고 들어오는데 자기가 자기 입으로 어떻게 예수님이 구원을 주실 수 있냐 물어보니 제가 복음에 대해서 방금 전에 몽골에서 그 많은 청년들을 변화시켰던 그 말씀을 전했습니다. 동일하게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받을 이름을 주신 적이 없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우리의 죄가 용서함을 받고 구원을 얻고 천국 갈 수 있습니다. 라고 제가 복음을 증거했어요. 조용합니다, 그 자매가. 그리고 저를 쳐다보는 눈빛이 굉장히 기분이 안 좋았어요. <laughs> 옆으로 딱 보면서 그게 다예요?
그게 다예요? 그 말을 듣고 제가 집에 오는데 하나님께서 제 마음 가운데 말씀해 주셨어요. 그게 다예요. 그게 다인가? 누구에게는 복음이 전부인데 누구에게는 복음이 겨우 그거예요. 어떻게 같은 말씀인데 이렇게 다를 수가 있을까요? 몽골에 있는 10년 가운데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영생을 얻는 그 일이 일어나고, 동일한 메시지인데 한국에서는 너무나도 다 갖춰져 있는 것 같은 이 자매에게는 그 복음은 겨우 그거란 말입니다. 여러분들은 복음을 들을 때 어떤 마음이 드세요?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땀방울, 핏방울 한 방울도 남김없이 나를 위해서 다 쏟으셨다는 그 복음의 진술을 들으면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감동과 은혜가 있습니까? 아니면 혹시라도 내 마음 가운데 그게 다인가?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 복음, 이 영생에 대한 질문을 갖고 나왔을 때 주님께서 하시는 이 놀라운 부르심의 확증, 나를 따르라는 이 도전을 이 청년이 어떻게 반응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고 또 우리 자신 스스로도 이 부르심을 확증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17절을 보면 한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다른 복음서를 보면 이 사람은 나이 젊은 청년입니다. 나이가 굉장히 젊어요. 그리고 관원이라고 얘기합니다. 룰러입니다. 룰러. 다스리는 자예요. 이 청년 관원이, 룰러가 와서 예수께 구하는 것이 17절에 나와 있습니다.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여러분, 핵심을 찌르는 질문이에요. 보통 복음서에는 대부분 사람들이 예수님께 왜 나옵니까? 병이 걸려서, 아파서, 아니면 뭔가 큰 문제가 있기 때문에 나옵니다. 오늘날 교회도 대부분이죠. 많은 분들이 교회에 나오는 동기가 아프고 많이 힘들고 이런 문제 가운데 나왔다가 뭡니까? 그 문제 해결받고 그 해결해 주시는 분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걸 깨닫고 그분이 구원자라는 걸 확증하고 복음을 믿지 않습니까? 근데 교회 오자마자 바로 저는 구원 얻으러 왔습니다. 영생 얻으러 왔습니다 라고 얘기하면 조금 무섭죠, 그죠? 혹시 이단에서 온 거 아닌가 이런 마음이 들지 않겠습니까? 이 청년의 이 정확한 지금 목적을 예수님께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께서 구원을 주시러 왔는데 그 구원을 주시는 오신 예수님께 구원을 어떻게 하면 얻을 수 있습니까? 라는 엄청난 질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청년의 자세가 17절에 보면 나와 있는데요. 세 가지 동사로 표시가 됩니다. 달려와서 무릎 꿇고 앉아 묻자오되. 자세가 굉장히 겸손해요. 겸손한 게 느껴지십니까? 안 느껴지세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예수님이 저기 계시면 달려와서 무릎 꿇고 내가 어떻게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간절함이 느껴지세요? 네, 관원 아닙니까? 관원. 직위가 높은 사람이 지금 와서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앞에. 성경에 이런 자세가 굉장히 드물어요. 예수님께 누가 와서 이렇게 얘기합니까? 거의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이만한 청년이 없어요. 오늘날 따지면 직장도 굉장히 좋고 젊은 나이에 막 성공도 하고 신앙적 자세도 예수님 앞에 너무나도 좋습니다. 최고의 신랑감, 엄친아, 엄마 친구 아들이에요. 17절만 봐서는 굉장한 훌륭한 제자 하나가 지금 탄생하는 순간인 것 같습니다. 주님께서 엄청난 복음을 말씀하실 것 같아요. 그런데 18절에 예수님의 대답이 굉장히 의외입니다. 18절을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예수님의 대답이 호의적이지가 않습니다. 뭔가 이상해요. 더더욱이 19절 보십시오. 네가 계명을 알지 않느냐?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속여 빼앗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10계명의 제5계명부터 10번째 10계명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께서 왜 이렇게 대답을 하셨을까요? 여러분, 율법을 지키면 영생을 얻습니까? 만약 누가 나한테 와서, 여러분들한테 와서 어떻게 영생을 얻습니까? 그럼 뭐라 대답하시겠어요? 10계명 말씀하실 거예요? 예수님 믿어야 영생 얻는다 말씀하시겠죠. 예수께서도 그렇게 말씀하셔야 되지 않을까요? 나를 믿어라. 그럼 네가 영생을 받을 것이다. 그런데 계명을 말씀하시고 계세요. 왜 그러셨을까? 예수님께서는 이 청년이 진심으로 원하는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이 청년에게 고쳐주셔야 될 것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청년의 자기 과대평가입니다. 성경에 보통 예수님께 나와 영생을 얻는 사람들은 예수님 부를 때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다윗의 자손이요. 아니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나의 주님이라는 정확한 신앙의 고백이 있어요. 그런데 이 청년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Good teacher예요. 선한 선생님, 그냥 rabbi, 그냥 도덕적인 스승 정도로 예수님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당시 유대인의 문화로서는 어떤 사람의 이름을 제외한 호칭을 부를 때는 어떤 의미냐면 내가 당신을 정확히 파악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청년이 예수님을 선한 선생님이라고 불렀을 때는 어떤 리스펙의 표현이 아닙니다. 무엇입니까? 내가 당신을 지켜보니 당신은 선하다. 왜요? 나도 내가 선을 구별할 수 있으니까 라는 표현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예수님을 선하다고 부르는 이 청년의 마음 가운데는 여러분, 말씀을 보고 깨달아, 조명함을 받아 깨달아 예수 그리스도가 선한 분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게 아니에요. 자기의 경험, 내 판단으로 보니 당신은 선한 선생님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판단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내 아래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위에 계시기 때문에 그 밑에 피조물인 나는 창조주를 판단할 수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판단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순종과 결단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자기 수준으로 결론을 내려서 선한 선생님이라 부르면 안 돼요. 여러분들은 어떤 근거로 예수님을 예수 그리스도 나의 주님이라 부르십니까? 분명한 근거 확신이 있으세요? 아멘. 네. 없으신 분들은 기쁨과 희망이 넘치는 제자반의 세계로 초대합니다. <laughs> 제자반, 네, 오시면 이게 다 정립이 돼요. 우리 목사님 워낙 설명 잘 해주셔가지고. 네, 그렇죠? 네. <laughs> 우리 두 번째 문제는 무엇입니까? 비즈니스적 사고방식이에요. 17절에 나오는 질문을 자세히 보시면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이 얻으리이까가 문제입니다. 영생, 이 원어로 영생을 obtain, get 한단 말, purchase 한단 말, 산단 말이에요. 무엇하면 내가 그 영생이라는 것을 도대체 살 수가 있습니까? 라고 예수님께 물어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 구원은 하나님 안에서 주어지는 선물입니다. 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청년은 처음에 너무 괜찮아 보였어요. 자세도 그럴싸해 보이고 말도 너무 잘해요. 그런데 진리 안에 비춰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 마음 가운데 죄성이 가득한 게 지금 나오는 거예요. 네. 여기 청년 여러분들 보이는데 청년들 결혼하실 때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담임 목사님 수십 번 만나보셔야 돼요. 말하는 거 갖고 혹 하시면 안 됩니다. 그 말이 진리로 비춰봤을 때 어떻게 드러날지 아무도 몰라요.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마음을 정확히 뚫어보시기 때문에 청년의 이 두 가지 잘못된 시각을 교정시켜 주십니다. 18절입니다. 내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선하다는 판단은 내가 경험으로 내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성경이 하나님을 선하다고 하면 선한 것입니다. 이것이 믿어지십니까? 존 번연이 천로역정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 책에 보면 바보가 나와요. 바보가. 바보가 근데 천국 문 앞에까지 가요. 단순해가지고 잘 가요. 근데 그 앞에서 결국 못 들어간 게 뭡니까? 그 사람은 죄에 대해서 물어봅니다. 크리스찬이 당신 죄가 뭡니까? 바보가 이렇게 얘기해요. 죄는 뭐 여러 가지, 내가 죄를 짓고 뭐 거짓말하고 이렇게 해서 죄입니다. 그럼 당신은 죄인이라 생각하십니까? 저는 죄가 죄인이라뇨. 제가 물론 잘못된 건 있지만 그렇게 큰 죄인은 아닙니다. 라고 얘기했을 때 크리스찬이 엄청난 말을 해요. 당신이 죄인인 것은 당신의 경험으로 깨달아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의인이 없나니 하나도 없다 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당신은 죄인입니다. 그게 정확한 말씀입니다. 주님 말씀이 우리가 죄인이라고 얘기하면 내 생각과 내 판단 상관없습니다. 나는 죄인인 것입니다. 그리고 또 말씀하세요. 살인, 간음, 도둑질, 거짓 증거, 속여 뺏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십계명 중에서 이웃 사랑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영생은 예수 안에서 주어지는 것이지 살 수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보통 예수님이 이 정도 말씀하면 이 청년이 알아들어야 돼요. 아, 부모님께 내가 화냈지. 아, 내가 거짓말했지, 그지? 아, 내가 또 잘못한 거, 나 참 그 탐심이 있었지 라고 예수님께 회개하고 주님 날 용서해 주시고 난 죄인입니다라는 고백이 나와야 되는데 이 청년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20절에 정말 용서하기 힘든 대답을 해요. 20절, 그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이것은 내가 어렸을 때부터 다 지켰나이다. 이제 다 나오는 거예요. 저는 이 장면을 묵상하고 있는데 청년이 아직 예수님이 여기 있다면 무릎 꿇고 있겠죠, 그죠? 저는 어렸을 때부터 다 지켰습니다. 제가 만약 예수님이라, 정말 죄송하지만 제가 만약 예수님이라면 한 대 때렸을 것 같아요. 정신 차려라 이놈아, 이렇게 했을 것 같아요. 내 손으로 못하면 어떻게 합니까? 베드로 다혈질이라는 베드로야 네 성격대로 한번 <laughs> 해줘라, 이렇게 얘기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렇게 안 하세요. 21절에 뭐라 합니까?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예수님은 우리가 좀 부족해도 헌신하는 자들 정말 기뻐하시고 사랑하십니다. 잘 몰라도요, 순종하는 자들 하나님께서 정말 사랑하십니다. 어차피 변화는 하나님께서 시켜주시는 거예요. 변화는 우리 측에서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감동으로 막 변화시켜주세요. 우리가 해야 될 건 뭐예요? 그 자리에 나와 있는 거예요. 그 자리에 그냥 순종함으로 열심히 나와 있으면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네게 아직 부족한 거 한 가지가 있는데 가서 네게 있는 거 다 팔아라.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줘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을 것인데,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예수님은 청년의 심장부를 정확히 찌릅니다. 십계명을 어렸을 때부터 지키고 도덕적으로 잘 살고 영적 관심 있고 다 좋단 말이에요. 근데 너가 한 가지 부족한 게 있어. 이것만 지키면 너 영생 얻을 수 있다. 그게 뭐냐? 6가지의 동사 반드시 해야 될 거 말씀하세요. 첫 번째, 가서 네게 있는 거 다 팔아라. 무슨 말씀입니까? 너가 너 되게 하는 모든 것을 다 버려버리라는 것이에요. 물질이 많고 직위가 높고 율법을 다 지켰습니다. 왜요? 돈이 많으니까. 죄질 일이 많지 않습니다. 살인을 왜 합니까? 누가 날 죽일까 봐 걱정되죠. 거짓말을 왜 합니까? 내가 굉장히 포지션이 높은데 거짓말을 왜 해요? 거짓말을 자기에게 하는 사람들이 많겠죠. 부모님으로부터 많은 유산을 물려받았어요. 어렸을 때부터 관원이에요. 아무것도 몰라요. 그것을 버리라는 것이에요. 청년은 그게 있으면 있을수록 영생에 더 가까워지는 줄 알았어요. 왜? 내가 율법을 지킬 수 있으니까, 내가 더 도덕적으로 살 수 있으니까, 내가 이런 것이 많으면 많을수록 나는 할 수 있다. 예수님을 딱 만나니까 뭡니까? 그것 때문에 결정적인 한 가지가 안 되는 거예요. 뭐예요? 영생을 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영생을 얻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하나님께서 무엇을 주시면 내가 주님을 위해서 더 헌신할 수 있다고 고백을 하고 생각합니다. 근데 성경은 그 반대로 이야기하죠. 내가 주를 위해서 뭔가 헌신하면 나를 포기하면 주님께서 더 주세요. 주님께서 주시니까 내가 포기하겠습니다가 아니고 나를 포기하면 하나님께서 채워주십니다. 잠이 없는 사람이 새벽 예배 잘 나오는 게 아니라요, 새벽 예배를 나오기 위하니까 잠이 줄어드는 거예요. 기도를 오래 하기 위해서 기도 오래 하는 사람, 아유 정말 체질이야, 그게 아니라 기도를 오래 하고 싶은 마음이 있고 하나님께 헌신하면 하나님께서 오래 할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것입니다. 청년에게 있어서 자기를 나타내는 정체성이 무엇입니까? 자기의 재물과 직위예요. 도덕적인 삶입니다. 그거를 꽉 잡고 있는 한 이 청년은 절대 자기가 죄인인 것을 알 수 없습니다. 여러분, 내 손에는 무엇이 꽉 잡혀 있습니까? 결정적인 순간에 꽉 잡고 있는 게 뭐예요? 결정적인 순간에 내 죄를 꽉 붙잡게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을 피셔야 됩니다. 그게 내 경험일 수 있어요. 어떤 분들은 경험이 너무 많아요. 많은 경험들이 있고 이민교회 또 많은 경험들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그 경험 때문에 오히려 더 예수님을 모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훈련 받으셔야만 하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굉장히 자존심이 굉장히 강하세요. 자존심이 강하고 화끈한 성격이면 예수님 화끈하게 믿을 수 있죠. 그렇지만 반대로 화끈하게 예수님을 모를 수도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 10절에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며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여러분, 신약 성경의 절반을 썼습니다. 당시에 땅끝이라고 여기던 스페인까지 복음을 전했습니다. 가장 큰 일을 한 모든 사람, 사도들보다 더 큰 일을 한 사도 바울의 고백이 뭐예요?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 아무것도 남지 않았어요. 학벌이 그렇게 좋았던 바울이 다 내려놓고 아무런 고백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돈이 많았던 텐트메이커였던 사도 바울이 얘기하지 않습니다. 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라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사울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거듭나기 전의 이름, 큰 자예요. 큰 자. 사울의 뜻이. 거듭나고 예수를 만나고 나니 무엇이 됐습니까? 바울, 작은 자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팔라고 말씀하실까요? 청년에게는 재정이었지만 저에게는 그 재정과 비슷한 무엇 어떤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것을 팔라고 하실 텐데 그것이 무엇인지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예수께서는 팔아라 해서 끝나지 않고 한 말씀 더 하십니다. 그것을 가난한 자에게 주라는 거예요. 단순히 그냥 팔아 버려라, 그냥 무소유로 살아라. 그거는 어디까지나 진리가 없는 분들이 얘기하는 것입니다. 무소유를 사는 것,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뭐예요? 가치 있는 일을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라. 가치의 이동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나를 위해 쓰지 말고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헌신하라. 주의 사역을 위해서 헌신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헌신하면 얼마나 많은 영혼들이 변화를 받는지 모르겠습니다. 주님 복음, 이 복음이 전파되는 데는 하나님께서는 헌신하는 그 한 사람을 사용하세요. 저희 교회에서도 선교사 재충전 수련회가 있습니다. 구제헌금 있고 사랑 나눔 축제가 있습니다. 전부 다 나눠주는 사역, 사랑도 나눠주고 복음도 다 나눠주는 사역이에요. 여러분, 주는 것이 영성입니다. 예수님을 정말 따라가는 제자들은 무조건 나눠주게 돼 있어요. 그거 보면 정말 그분이 예수님 사랑하는지 안 사랑하는지 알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이 따를 것입니다. 내 소유가 적어지죠, 나누면. 그리고 뭡니까? 손해를 봐요. 남의 부족을 한번 채워보 주십시오. 영적인 눈을 뜨시고 한번 한번 이 줘보세요. 작은 것부터 우리 실천해 보면 좋겠습니다. 사랑 나눔 축제 카드 꼭 주십시오. 지난주에 160장이라는 엄청난 숫자가 나갔습니다. 몇 분에게 전달됐습니까? 저도 주중에 한 몇 분에게 드렸는데 이번 주에 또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꼭 가서 주십시오. 그게 사랑을 나누는 것입니다. 제가 화요일 날에 우리 김영성 집사님과 함께 supplies 요거 파는 그릇 같은 거 파는 데 갔어요. 한국 분이 거기 계신 거죠. 그래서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하고 이제 김영성 집사님 바로 말씀하세요. 어유, 예수님 믿으시고 어디 교회 다니시죠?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그분이 아, 네, 교회 다녀요. 그래서 제가 말했습니다. 저희 카드 드릴 테니까 주변에 혹시 또 안 믿는 분이 있으면 좀 초대해 주시고 꼭 와서 같이 그래도 예수님 믿지만 같이 은혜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랬더니 그분이 보내주세요. 그래서 제가 화요일 날 바로 보냈습니다. 보냈더니 어떤 일이 일어나요? 내 마음이 채워지는 거예요. 뭘로요? 기도로 채워지는 거예요. 그분이 받았을까? 뭐 잘 갔겠지, 가까우니까. 그래도 한번 내가 이번 주 토요일 날에 고구마전도학교 그 실습인데 거기 꼭 가봐야겠다. 그리고 새벽마다 계속적으로 기도하게 되고. 여러분, 이 힘이 어디서 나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더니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많은 분들이 기도의 제목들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내 힘으로 하면 응답받을 때까지 기도하는 것은 임파서블. 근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기도의 이 제목을 응답받을 때까지 할 수 있는 힘이 내 안에 생길 수가 있습니까? 복음 전하지 않으면 결코 생기지 않습니다. 복음 전하지 않으면 결코 생기지 않아요. 우리 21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면 주님의 축복으로 하늘에서 보화가 있을 것이다. 이제까지 세상의 보화, 좋은 집, 직장, 차 이런 것들이 너를 축복했다면 이제부터는 하늘의 보화가 너를 채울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세상이 받는 존경과 명예로부터 너는 완전히 상관없이 다 떠날지 모르겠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따를 수 있다. 그분이 정말 함께한다라는 것을 네가 알게 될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하늘의 보화를 원하지 않습니까? 나 주님을 더 경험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음성 듣고 싶습니다. 주님께 쓰임받고 싶습니다. 내 자녀가 그렇게 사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어디서부터 시작됩니까? 내가 하나님의 보좌를 느끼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내 가지고 있는 소유와 내가 정말 사랑하는 것도 팔기 전에는 결코 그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느낄 수가 없어요. 이 청년이 거기서 무릎 꿇고 아무리 뒹굴고 별짓을 다 한다 할지라도, 눈 밤새도록 운다 할지라도 자기가 꽉 붙들고 있는 물질에 사로잡혀 있는 한은 절대 예수님 따를 수 없고 하늘의 보좌를 알 수가 없어요. 보화를 알 수가 없어요. 평생 마음 가운데 구원의 확신 놓고 씨름하다가 죽고 말 것이에요. 저는 모태신앙이 아닙니다. 저희 부모님께서는 저를 훌륭한 사업가로 키우려고 하셨어요. 여러분들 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목회자 안 했으면 뭐 했을 것 같습니까? 네, 목사님 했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제 꿈은 크로거 사장님이었습니다. <laughs> 이상하게 그 grocery store만 가면은 굉장히 힘이 나요. 디자인 보면은 막, 아, 저긴 좀 이렇게 이쁘게, 테두리가 왜 이렇게 안 이쁘지 뭐 이런 마음도 좀 들고, 이게 막 이게 컴퍼니들에서 막 물건들이 프로덕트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아, 참 이쁘게 만들었네, 참 이게 잘했다, 값도 싸고 참 프로모션도 좋네, 이런 마음이 굉장히 들어요. 저는 그때 뭐 아직 헌신하기 전이니까 하나님께서 아, 나한테는 이런 어떤 은사를 줬나 보다, 뭐 좋은 차도 타고 좋은 뭐 성공하는 꿈이 청년인데 없었겠습니까? 그런 많은 꿈들이 있었는데 매우같이 또 뭐 성공시대 프로그램 아십니까? 성공하는 케이스도 막 보여주고 막 그렇게 되죠. 그거를 보면서 말 또 할 수 있다라는 거 외치래 또 그래가지고 올라가지고 옥탑에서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뭐든지 할 수 있다, 할렐루야 막 영적으로 막 이렇게 막 했어요. 그렇게 하면 되는 줄 알고. 예수님을 믿으니 보화의 가치가 완전히 바뀌게 되었습니다. 좋은 차가 싫어지고 초가삼간에서 난 살고 선비같이 살겠다, 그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 좋은 차 보면 타고 싶고 당연히 그런 마음 들죠. 사람인데. 그렇지만 신기한 거 하나 뭔지 아십니까? 아무리 좋아도 하나님의 사역보다 좋지 않아요. 기도하는 것보다 안 좋은 걸 어떻게 합니까? 근데 제가 또 와서 이렇게 담임 목사님 섬기면서 많은 목회적인 측면들을 배우고 있는데 보니까 교회도 크로그랑 좀 비슷한 면은 있어요. 보니까 왜 다양하신 분이 와서 앉아 계시잖아요. 그래서 막, 아, 여기 막 섹션별로 막 보이는 거예요. 막 여기는 야채, 저기 저쪽 박영 간사님인데 육류 코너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막 보이고 <laughs> 그렇게 되는데, 네. 네, 많은 분들이 하늘의 보화를 굉장히 맛보시고 하시죠. 하나님의 사역이 정말 좋기를 원하시고 정말 변화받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무엇입니까? 내가 예수님보다 사랑한 것이 있으면 과감히 팔아버리세요. 그리고 그것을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십시오. 자녀 때문에 고민하십니까? 자녀 하나님께 바치고 열심히 예배 보내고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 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일 해주세요. 이런 믿음 가지시고 하나님께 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쓰실 수 있고 그때 그 아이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을 보면서 뭘 느낍니까? 내가 저게 진짜, 이게 진짜 하늘의 보화구나. 그런 분들은 절대 예수 그리스도 떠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여기서 멈추지 않아요. 이제 가장 중요한 두 가지가 남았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와서 따르라. 그렇게 네가 결단했으면 됐다 이거예요. 와서 나를 따르라는 것입니다. Come and follow me.
이 말씀은 사실 청년에게 굉장한 오퍼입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엄청난 기회를 지금 받고 있는 거예요. 이제 청년은 가서 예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냥 순종만 하면 됩니다. 예수님이 얼마나 친절하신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알려주셔서 어떻게 행동을 가가지고 팔고 가난한 사람한테 주고 그 다음에 와가지고 나를 따르라. 다 동사로 모호하게 얘기하지 않고 다 얘기해 줬습니다. 근데 이 청년은요, 어떻게 했습니까? 22절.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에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면서 어떻게 해요? 가버렸어요. 비참합니다. 그 후로 성경에 등장하지 않아요, 청년은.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청년은 자기가 진짜 영생을 구하는 줄 알았어요. 나는 정말 영생을 얻고 말이야. 정말 영생을 내가 구할 수 있어. 그리고 예수님 통해서 난 반드시 내가 영생을 저분은 주실 분이라는 걸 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보니 무엇이에요? 하나도 몰라요. 모든 걸 다 가졌습니다. 그렇지만 실상은 하나도 가진 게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를 못 갖고 있어요. 그 전까지는 뭐라 생각했을까요? 난 축복받고 율법도 잘 지키고 이제 영생만 남았다. 그거 사고 아싸, 난 모든 거 다 이뤘다. 세상 사람들 못 이루는 거 다 이뤘다. 난 가장 훌륭한 사람이야. 그런데 어떻게? 주님 앞에서 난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돼버리고 말았어요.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도전하기 원합니다. 구원을 받는다, 예수님을 믿는다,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 그분을 따라간다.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그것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본문을 압축하면 마가복음 8장 34절이 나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나의 나 된 것은 십자가이라. 이것이 아니라면 여러분 부인하셔야 됩니다. 팔아버리셔야 됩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셔야 됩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는 내 것 가지고는 못 지는 거예요. 내려놔야 그 십자가를 질 수 있습니다. 그 십자가를 져야 십자가 지고 이미 가신 예수 그리스도 쫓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 예수님의 콜링에 반응하는 것, 여러분 순서를 보세요. 예수님께서 뭐라 말씀하십니까? 너는 와서 나를 따르고 그 다음에 네가 있는 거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줘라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해요. 내가 아직 믿음이 적어서 그걸 못합니다. 거꾸로입니다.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게 거꾸로라는 거예요. 가서 먼저 팔아라. 그리고 인생 가운데 네가 결단해라. 그리고 나를 쫓으라는 거예요. 그게 예수를 쫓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바뀌지 않으면 결코 결코 예수님의 제자로 거듭날 수가 없습니다.
명심하시고 오늘 기도하시면서 주님 앞에 한번 자기 자신 스스로를 조명해 보십시오. 하나님, 내가 하나님 믿는다고 하고 영생을 받았다고 하는데 나는 어떤 마음 가지고 있습니까? 나는 무엇을 쥐고 있습니까? 하나님, 내가 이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앞에 나가길 원합니다. 우리 같이 좀 찬양하시면서, 아까 저희가 불렀던 찬양입니다. 무엇이 변치 않아 라는 찬양인데요. 제가 가사를 읽어드릴 테니까 한번 잘 보세요. 무엇이 변치 않아 내 소망이 되며 무엇이 한결같아 내 삶을 품으리. 누가 날 만족해 해서 내 영이 쉬며 그 누굴 기다리기에 내 영이 기쁠 수 있는가? 뭐예요? 십자가.